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마약 사건 사고 소식이 심심치 않게 들려오죠. 예전에는 먼 나라 이야기 같았는데 이제는 우리나라의 청소년들까지 마약에 노출되는 일이 많아지면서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구나 싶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부산에서 대학생과 고등학생까지 관련된 마약성 의약품 밀수 사건이 적발됐는데요. 단체 채팅방에서 밀수 방법을 공유하고 환각 효과를 높이는 복용법까지 주고받았다고 하죠. 정말인지 언제부턴가 마약 범죄가 우리 일상 가까이로 스며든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 라디오 상담실은 최근 마약 범죄의 실태와 법적 쟁점, 그리고 우리가 대비해야 할 제도적 과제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순천 곽효승 법률사무소의 곽효승 변호사님 나와주셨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댓글로도 방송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 곽효승 법률사무소 곽효승 변호사와 마약 범죄의 실태에 대해 알아봅니다. 변호사님, 우선 이번에 부산에서 적발된 이 마약성 의약품 밀수 사건 어떤 내용인지부터 정리해 주실까요?
음. 음. 네, 그 해외 직구를 통해서 뭐 감기약으로 이제 위장을 해서 마약성 의약품을 이제 국내로 반입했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일반 감기약에 마약 성분을 포함시켜서 뭐 국제 우편물 형태로 이제 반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해외 뭐 직접 구입, 뭐 직구를 가장한 마약성 의약품 밀수입인 것이고, 또 단체 채팅방을 통해서 이 방법, 이제 밀수 방법이나 뭐 그 환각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등에 대해서 이 공유를 했다는 점이 또 하나의 특징인 것 같고, 또 무엇보다 이제 십 대, 십 대 청소년들이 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범죄였다는 점에서 뭐 충격적인 것 같고요.
음흠. 음흠.
또 환각 효과를 뭐 극대화하기 위해서 뭐 술과 함께 복용한다든지, 뭐 알약 가루를 흡입하는 방식을 뭐 사용했다든지 이런 점도 특-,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산 세관에서 먼저 이 부산 한 대학에 뭐 재학 중인 사람을 검거를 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환각 효과를 뭐 노리고 이, 이 오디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뭐 환각 효과를 되게 극대화하는 그런 거를 이제 오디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뭐 미국이나 일본 등에서 이제 마약성 의약품을 총 뭐 이천백팔십팔 종 뭐 이렇게 구입하고 열일곱 차례 걸쳐서 뭐 분산, 뭐 밀수한 뭐 혐의를 받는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비공개 단체 채-, 채팅방에서 이제 활동하면서 십 대나 이십 대 또래 집단과 마약성 의약품, 뭐 밀수 수법, 뭐 환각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공유했다고 하고, 또 뭐 투약하고 뭐 남은 것에 대해서는 또 뭐 되팔기도 했다고 하고요.
음흠. 어허. 네. 음흠.
그리고 이제 뭐 십 대는 이제 고등학생이 일부 연루돼 있는 것 같은데, 이 십 대라는 이 사람이 처음 이런 관련 커뮤니티를 접했던 시기는 이제 중학생 때였다고 하고요.
어허.
그리고 고등학생이 되어서 지금 이 사건에 연루가 이제 되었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방식, 여러 방식 등에 대해서 이제 공유를 했다는 것, 그리고 또 오프라인상으로도 이제 만나서 우리가 흔히 뭐 환각 파티라고 표현을 하죠.
음.
속된 표현으로 그런 것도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직구로 들여온 감기약에 이 마약 성분을 포함시킨 건데 이런 경우 법적으로 어떤 범죄에 해당할 수 있나요?
뭐 기본적으로 이제 마약을 뭐 가져온 것이기 때문에 마약을 수-, 수출입한 자에 해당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뭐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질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향정신성 의약품을 뭐 수출입한 경우에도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뭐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이제 같은 법에서 정하고 있고요.
네. 음흠.
또 이것을 이제 영리를 목적으로 했다거나 상습으로 했을 때에는 당연히 가중처벌을 받게 되는 거고, 그래서 들여오기만 해도 처벌이 되는 거고, 뭐 투약, 투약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뭐 관세법상으로도 문제가 될 소지가 있겠죠.
어허. 게다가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 단체 채팅방에서 밀수 방법과 또 환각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까지 공유했다고 하던데 이렇게 뭐 단순히 정보를 주고받는 것도 이 법적 문제가 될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 뭐 예비하거나 음모했을 때도 이제 뭐 처벌받게끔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처벌받고요. 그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도 이 마약 범죄를 범할 목적으로 뭐 예비하거나 음모했을 때 뭐 처벌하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보통신망 뭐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서도 이제 마약류 관련해서 뭐 사용, 제조, 매매 또는 매매 알선 등에 해당하는 내용을 뭐 공유하, 공유하였을 때 혹은 이런 정보를 유통하였을 때 유통하지 말 것으로 이제 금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랬을 경우에는 당연히 또 처벌을 받을 수가 있고, 또 단순히 정보만 제공을 했더라도 뭐 그것이 이제 마약 범죄의 방조가 될 수도 있고 교사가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특히 뭐 에스엔에스나 뭐 단체 채팅방에서 이런 얘기를, 이런 정보를 서로 주고받고 하는 행위가 결국에는 마약 범죄를 조장할 수가 있는 것이라는 그런 생각으로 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흠. 네. 어허. 네, 사실 뭐 예전에는 이 마약 사건이 주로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졌는데 최근에 범죄 양상은 옛날과 많이 다르죠.
그렇죠. 요즘에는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뭐 에스엔에스 그리고 뭐 다 뭐 단체 채팅방도 뭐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에 해당이 되겠지만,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좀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또 폐쇄적인 공간에서 이루어지고 또 익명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런 거래나 정보 공유가 그 전에 이제 직접 만나서 했을 때 혹은 본인의 신분이 드러나면서 했을 때보다는 더욱 용이해지고 간단해졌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음. 네.
그리고 이 부산 사건처럼 해외 직구를 통해서 이제 밀수입하는 경우가 증가를 했다고 할 수가 있고, 또 은밀하게 개인 간의 거래 방식을 이용한다, 거래 방식으로 이제 변화했다는 점에서도 과거와는 뭐 다른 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네.
또 암호화된 이제 앱을 통한 뭐 텔레그램 같은 거겠죠. 그런 메신저 앱을 통한 거래도 이제 증가를 하고, 증가하고 있는 거고, 결국에는 뭐 디, 디지털 환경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활용하는 그런 마약 범죄가 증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또 국제 우편물도 이용하게 되고 있는 거죠, 지금.
음흠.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좀 질문을 드려보면 해외에서 마약성 의약품을 들여오기만 해도 이게 문제가 되는 건지 아니면 복용까지 해야 이게 처벌을 받는 건지요.
들여오기만 해도 문제가 됩니다.
어.
마약성 이제 뭐 의약품이라고 할까요? 그 마약 그리고 향정신성 의약품을 들여오기만 해도 문제가 되고, 그리고 복용하면은 당연히 들여온 것 외에 복용한 것까지 추가로 처벌, 처벌하게 되는 거고, 그것을 또 뭐 판매하거나 뭐 알선하거나 이랬을 때는 또 추가 범행이 계속 생기는 거겠죠.
음흠.
그래서 기본적으로 들여오기만 해도 처벌이 되는 거고, 그 이후에 마약류 관련 범죄에 대해서는 추가로 가중처벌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허. 이번 사건에서는 특히 이 십 대 고등학생도 포함돼 있었는데요. 이렇게 미성년자가 마약 범죄에 연루되면 처벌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이 마약 범죄뿐만이 아니라 이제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 소년법이라는 게 있어서 소년보호 처분을 받을 수도 있고, 뭐 연령이나 그 사안의 정도에 따라서 형사처벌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약 범죄를 한정해서 말씀드리면은 그 뭐 마약에 이제 그 갖게 된 경, 경위, 뭐 그리고 투약하게 된 뭐 방법, 그리고 뭐 횟수, 그리고 뭐 그 이후에 뭐 정황, 이 미성년자의 나이, 과거에는 이런 비행 사실이 있었는지 여부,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에 대한 뭐 재범 위험성 평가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고려를 하, 하게 되, 하게 되겠죠.
네. 음흠.
그래서 소년보호 처분을 받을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어허.
하지만 이 정도가 심하다. 아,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소년보호 처분만으로는 좀 이 범죄 억제 효과, 뭐 성행 개선 효과를 거두기 어렵다. 갖기 어렵다고 했을 때는 일반 형사처벌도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소년이라고 해서 미성년자라고 해서 당연히 소년보호 처분을 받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정도에 따라서 일반 형사처벌로도 받을 수가 있는 이제 뭐 중대한 범죄다.
네.
이렇게 인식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음흠. 이 사건에서 환각 효과를 높이려고 술과 함께 복용하거나 이 알약을 가루로 흡입하기도 했다는데 이런 경우에 처벌 수위가 뭐 달라질 수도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 마약 범죄 처벌을 할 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마약을 이제 구입하게 된 경위부터 그리고 뭐 투약하게 된 방법, 뭐 횟수 이런 것들을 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마약류, 마약류 관련 범죄에서 요렇-, 이렇게 투약하면은 이렇게 처벌하고 이렇게 투약하면은 이렇게 처벌한다 이렇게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그냥 단순 투약했을 때, 투약했을 때 처벌하게끔 되어 있지만 그 범위가 있는 거, 투약했을 때 여기 이 정도부터 이 정도까지 처벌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은 당연히 투약을 어떻게 했는지도 하나의 그 양형을 고려하는 요소가 되겠죠.
네. 음흠. 아하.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투약을 했다라든지 아니면 누구와 함께 투약을 했다라든지 아니면 이, 이 중독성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극대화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술이라든지 다른 약물과 함께 섞어서 투약을 했다라든지 이랬을 때는 처벌의 정도가 달라지겠죠.
어허.
그래서 방금 말씀들, 말씀해 주신 그런 사정, 뭐 술과 함께 복용하거나 뭐 알약을 가루 흡입했다. 투약 방법에 있어서 이제 단순히 그렇게 그렇지 않은 투약보다 더 안 좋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음흠. 단순 투약보다는 좀 더 가중처벌될 요지가 있, 있다.
가중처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투약 방법이 이제 불량하다, 좋지 않다, 심각하다 이렇게 봐서 더 처벌이 강해질 수 있는 거죠.
음흠. 또 요즘 젊은 층 사이에서는 이 마약 전달책이라는 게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이렇게 돈을 받고 물건을 옮기기만 했는데 이것도 처벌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전달책도 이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이제 마약을 운반한 자도 처벌하게끔 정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마약을 매매 알선한 자도 당연히 처벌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단순 전달책이기 때문에 처벌받지 않는다 이렇게 오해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만약에 혹시 본인은 이게 마약인 줄 모르고 그냥 단순 심부름이라고 생각해서 이 전달책에 참여를 했다면 이런 경우는 처벌을 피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네.
정말 몰랐다면, 정말 몰랐고 정말 몰랐다는 사실이 이제 분명히 증명이 된다면은 처벌을 피할 수도 있겠죠.
아하. 입증을.
안 받을 수도 있겠죠. 이, 우리가 이제 보이스피싱 범행을 뭐 비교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텐데, 그 현금을 이제 인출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인출책이라고 하죠. 인출해서 뭐 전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가끔 이제 수사나 재판을 받게 됐을 때 보이스, 보이스피싱 범행인 줄 몰랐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 뭐 정말 몰라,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몰랐고 정말 몰랐다는 사실이 증명이 됐다면 처벌을 피할 수 있겠지만, 이제 우리 이제 형사법에서는 이제 미필적으로라도 인식을 했다면은 뭐, 아, 좀 이상한데 이거 마약 범죄 아닌가, 보이스피싱 아닌가, 이 정도로 인식하고도 아, 괜찮겠거니 무관심한 상태로 행위를 나아갔을 때에는 요만큼이라도 이, 그 인식을 한 것으로 봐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음흠.
그래서 아, 심부름, 단순 심부름인 줄 알았다, 합, 불법인 줄 몰랐다, 뭐 다른 용도의 뭐, 뭐 정당한 일인 줄 알았다, 이런 변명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언제나 이제 뭐 타당성 있게 받아들여지지는 않는다.
아하. 음흠.
따라서 본인 스스로 뭐 애초에 접촉하지 않는 게 중요하겠지만 무슨 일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게 정말 정당하다고 할 수 있는 일인지 그 면밀하게 뭐 탐색을 해봐야겠죠. 여기저기 알아보고.
음흠.
그래서 정말 나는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했다는 사정이 뭐 충분히 입증될 수 있을 정도, 그게 아니라면은 처벌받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네. 네, 그렇다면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기반으로 하는 마약 거래는 수사기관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추적을 하나요?
이제 뭐 온라인 모니터링을 먼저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약 거래 관련한 뭐 키워드, 키워드나 뭐 게시물을 모니터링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마약 범죄가 이제 그 적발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또 비밀 공간에서 뭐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포렌식을 하다가 이제 적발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쵸. 오.
휴대폰을 이제 이제 압수를 해서 이제 포렌식을 하면 거기 거, 그 포렌식을 할 때 새로운 이제 마약류 범죄가 발각되는 경우가 있, 있을 수가 있고, 따라서 이제 뭐 휴대폰 포렌식 분석을 많이 하겠죠.
음흠.
그리고 이제 뭐 제보, 뭐 신고에 의해서 뭐 당연히 수사가 시작되는 것이고, 이제 국제 우편물 관련해서는 당연히 이제 국가 간의 뭐 공조, 뭐 협, 협력 체계가 이제 필요한 것일 거고요.
네. 그렇다면 이번 사건처럼 이렇게 청소년까지 연루되는 이유, 예, 변호사님은 어디에 있다고 보고 계세요?
일단은 그 접근하기가 쉽잖아요.
음.
그 요즘에 다 휴대폰, 스마트폰 가지고 있으니까 젊으신 분들도, 그래서 또 앱을 깔아서 접근하기가 쉽다는 거, 뭐 텔레그램이든 뭐가 됐든지 간에 접근이 이제 과거보다 굉장히 쉬워졌다는 점에서
음.
가장 그게 가장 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청소년 여러분들의 이제 호기심, 이제 뭐 술도 그렇고 담배도 그렇고 호기심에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어렸을 때.
음. 네. 음흠. 그쵸.
그래서 마약도 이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이제 마약이라는 게 워낙에 이제 과거보다 그 널리 이제 퍼져 있고 그렇게 특별한 것이 아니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면서 마약도 뭐 수-, 뭐 술, 담배와 뭐 비슷하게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음흠.
그래서 어, 호기심에 어, 마약 뭐 구해지기도 쉽네, 얼마 하지도 않네, 한번 해볼까?
네. 음.
이렇게 해서 하-, 시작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경험이 있는 또래와 지내다 보면은 또 이제 그런 영향으로 뭐 시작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맞습니다. 예, 대한민국이 마약 청정국이라는 말은 이제 확실히 옛말이 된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더 자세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 곽효승 법률사무소 곽효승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 곽효승 법률사무소 곽효승 변호사와 마약 범죄의 실태와 법적 쟁점을 짚어보고 있습니다. 예, 변호사님, 요즘은 이 청소년들이 중학생 때부터 이 단톡방에서 마약 정보를 접했다는 경우도 있던데요.
음.
이 사회 전체적으로 경각심이 너무 옅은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중학교, 중학생 시기부터 마약 정보를 결국 접촉을 하게 되는 건데 뭐 그 자체로 뭐 심각한 뭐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혹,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호기심이 많고 또 판단력이 이제 미숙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마약에 대한 잘못, 잘못된 이제 정보를 이제 정보에 이제 쉽게 현혹될 수 있는 그런 약점이 당연히 있을 것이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각심을 심어줄 수 있는 뭐 교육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도 이제 정하고 있어요.
음흠.
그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마약류 중독 예방 교육을 실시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런 교육을 위한 교육 컨텐츠 개발과 전문가 육성 등을 할 수 하게끔 뭐 그렇게 돼 있는데 뭐, 뭐 제대로 뭐 이게 이루어지고 있는 건지는 뭐 전 사실 잘 모르겠고, 그래서 어쨌든 이게 음주나 이제 흡연보다도 훨씬 위험하다고 할 수 있잖아요.
네.
음주나 흡연도 하면 안 되겠지만 청소년들이.
그쵸.
그런데도 이제 그 심각성은 이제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게 좀 현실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성인은 물론이고 청소년까지도 무심코 에스엔에스에서 마약을 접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걸 막기 위한 법적 장치는 충분한가요?
법적 장치는 이제 뭐 당연히 있죠. 뭐 청소년뿐만이 아니라 뭐 성인에 대해서도 이제 마약, 범-, 마약에 관련된 걸 뭐 금지하고 있잖아요. 아주 금지하고 있지만 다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laughs> 법은 있는데 이 법이 얼마나 실효성 있게 뭐 시행되고 있는지 지켜지고 있는지 뭐 그, 그런 이제 문제점, 뭐 보완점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청소년에 뭐 대해서 말씀드리면 청소년 보호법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청소년 유해 약물로 이제 마약류를 당연히 지정을 하고 있죠. 유해 약물이 맞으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이용 촉진 등에 관한 법률에서도 이제 마약류에 관한 뭐 사용, 제조, 매매 또는 매매 알선 등에 해당하는 내용의 정보를 유통하지 말 것으로 이제 그 유통을 금지하는 것으로 이제 정해두고 있고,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마약 중독 예방 교육 실시하도록 정해놓고 있고, 근데 이제 다 뭐 법상으로는 이런 뭐 예방 교육이라든지 금지 규정이라든지 뭐 다 있지만 이게 이제 현실적으로 어 실감나게 뭐, 뭐 다가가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 있어서 뭐 모니터링을 강화한다든지 뭐 교육적인 차원에서 더욱 뭐 강화된 교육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게 당연히 필요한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왜냐면 청소년들이 이제 뭐 여러모로 이제 미숙한 환경에 있기 때문에. 음.
음흠. 또 마약의 환각 효과를 위해서 과다 복용하거나 술과 함께 복용하는 이런 경우에는 생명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고 하던데요. 혹시 이런 방식으로 마약을 사용하다가 정말 나쁜 사고라도 나면 이 법에서는 어떤 책임을 물을 수 있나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마약을 뭐 소지했다라는 거, 그리고 마약을 투약했다라는 거, 그리고 투약 방법에 있어서 이제 뭐 재질이 좋지 않다는 거, 그리고 투약을 해, 해서 결국에는 결과적으로 누군가가 투약한 사람이 뭐 사망에 이르거나 뭐 상해를 입거나 뭐 중상해를 입거나 뭐 생명의 지장을 초래했다거나 이랬을 때, 이랬을 땐 당연히 단순 뭐 투약해서 중독된 것에 그치지 않고 추가로 뭐 처벌받을 수 있는 거겠죠. 특히 뭐 사망에 이르렀을 때에는 이 마약을 제공한 사람, 투약을 하게끔 도와준 사람, 혹은 함께 투약한 사람, 투약을 할 때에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그걸 주도한 사람은 이 살인에 대한 결과, 아니 그 사망에 대한 결과, 뭐 중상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질지 당연히 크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허.
그래서 마약류 관련 범죄로 처벌받는 것에 더해져서 뭐, 뭐 상해치사, 뭐, 뭐 상해죄 이런 것들, 뭐 추가적인 뭐 결과적 가중범 책임을 지워, 책임이 지워질 수도 있다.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허. 뭐 앞서 부산에서 일어났던 사건 소식을 전해드렸지만 사실 부산뿐만 아니라 이 전남권에서도 청소년 마약 사건이 늘고 있다고 하던데요. 우리 지역 상황은 어떤가요?
그 광주 쪽에 먼저 보면은 이게 제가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사를 이제 찾아봤는데 그때 기준으로 이십삼 년에 적발된 이제 십 대 청소년이 이제 총 서른한 명이었다고 하고요.
네.
근데 이게 이십이 년에 영 명에서 이십삼 년에 삼십일 명으로 크게 늘어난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늘어난 것으로 이제 봐야겠죠.
어허. 네.
그리고 이제 전남에서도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는 뭐 적발되지 않다, 뭐 한 명도 적발되지 않았거나 많아야 두 명 정도였다고 하는데 이십이 년에는 일곱 명, 그리고 이십삼 년에는 뭐 열 명이 이제 청소년 마-, 십 대 청소년이 마약 범죄 단속이 됐다고 하고, 그래서 이 십 대 청소년들이 이제 혹시 많은 상황에서 마약 투약을 뭐 범죄로 인식하지 못하거나 뭐 별것 아닌 것으로 뭐 생각하거나 이런 상황에서 이제 범죄로 노출되는 경-, 사례가 뭐 늘고 있는 것 같고요.
어허. 네. 네.
그리고 이게 아마 뭐 제 생각에는 걸린 게 이 정도겠지, 이제 적발되지 않은 건수도 훨씬 많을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심각한 상황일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음흠. 네, 지금 드러난 거는 뭐 빙산의 일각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음.
예, 그런데 마약 거래라는 게 일반적으로 단톡방을 중심으로 해서 이 전국 단위로 이 마약 거래가 이루어지잖아요. 그렇다면 지역 단위의 수사에는 좀 한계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에스엔에스와 메신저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지역적인 경계가 이제 없다고 볼 수가 있어서, 그래서 지역 수사기관 간의 뭐 정보 공유나 공조 수사가 뭐 당연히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뭐 국가 단위에서 마약 전담 뭐 수사팀을 운영한, 운영할 수도 있을 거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그 지역 간 협력 체계, 뭐 그리고 국가 차원에서, 그리고 뭐 해당 뭐 기관 관세청이나 검찰, 경찰 합동 대응으로 이제 보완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흠. 예, 그렇다면 이 해외 직구를 가장한 밀수를 막기 위해서 이 법적으로 보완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뭐 해외 직구 뭐 관련해서는 뭐 지금도 하고 있겠지만 이제 뭐 관세청이나 뭐 식약처에서 모니터링을 강화할 필요가 있을 테고, 그리고 특수한 의약품에 대해서 뭐 직구를 뭐 지금보다 더 제한하는 방법도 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음흠.
그리고 이제 마약성 의약품은 이제 일반 감기약 등으로 위장돼서 들어오는 경우가 이제 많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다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현재 뭐 개인 통관 고유부호가 이제 부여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뭐 도용되거나 허위로 사용되는 사례를 이제 추적을 할 필요가 있겠죠.
네.
아, 그, 그거는 뭐 분명 무슨 이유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음흠.
그리고 뭐 특별검사 대상을 뭐 확대하는 거, 이제 마약성 의약품이 포함될 가능성이 있는 뭐 특정 국가나 지역에서 온 우편물에 대한 특별검사 대상을 뭐 확대하는 그런 방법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관세청이나 식약처 간 협력을 강화하고, 그리고 또 요즘에 에이아이가 뭐 워낙에 뭐 발달했잖아요.
네.
그 에이아이가 이제 마약류까지도 이렇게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정도에 이르렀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그런 에이아이 시스템도 활용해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필요에 따라서는.
음흠. 그러면 이 끝으로 부모들 입장에서 자녀가 혹시 단톡방을 통해서 마약에 노출될까 걱정되시는 분들도 참 많잖아요. 어, 부모 입장에서 어떤 점을 좀 주의해야 할까요?
일단 호기심으로 시작되는 경우가 대부분일 테니까 그 우리 아이가 이제 지금 나이대 뭐 지금 학교 다닐 시기에 어떤 데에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지 좀 개방적인 분위기에서 서로 대화를 하고 얘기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 만드는 게 뭐 먼-, 먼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이 이 마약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제대로 이제 아이가 인식을 할 수가 있고 위험성을 알 수가 있잖아요.
네. 음.
다만 뭐 사생활을 뭐 존중하는 범위 내에서 당연히 이루어져야겠죠. 그래서 마약의 뭐 종류나 형태, 위험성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도록 뭐 자연스럽게 도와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또 스마트폰에 의해서 노출되는 경우가 아주 많을 것이기 때문에 이런 디지털 이제 기기라든지 미디어를 받아들이는 이제 방식, 뭐 비판 주의가 필요하다.
네. 에서도 주의가 필요하겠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순천 곽효승 법률사무소의 곽효승 변호사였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